옴 마무기 아무가 바이로 차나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뿌라바르 타야훈. 가위 눌림에 시달리는 경우가 어, 많아서 어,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만트라를 좀 몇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해요. 이 가위 눌림은 두 가지가 원인이 됩니다. 하나는 귀신이고 하나는 스트레스예요. 우리가 많이 경험하고 있는 이 영적인 현상 가운데 하나가 가위 눌림이라는 현상인데, 생각보다 너무 흔하게 많이 겪고 있어요. 마땅히 벗어나지도 못하고 장기간 가위 눌림에 시달리는 경우가 어, 많아서 어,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만트라를 좀 몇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해요. 이 가위 눌림은 두 가지가 원인이 됩니다. 하나는 귀신이고 하나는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가 극심할 때도 이 귀신이 가위 누르는 것과 거의 비슷하게 겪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주문들은 이 두 가지 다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여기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드려 가지고 가위 눌림에서 벗어난 실제 사례들이 많으니까 음, 그걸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제 귀신이 가위 누르는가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런 건가 하는 구분이 이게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대체로 구분 기준을 보면은 귀신이 누르는 경우에는 자기 몸 위에 올라타 있거나 그런 그림자 비슷한 것이 뿌옇게 그림자 비슷한 것이 이게 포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귀신이 누를 때는. 그런데 그 왜 그게 포착이 되느냐, 깨어 있을 때는 귀신이 보이지도 않는데 왜 가위 누를 때 포착이 되느냐 하면은, 잠을 자고 있는 상태라 두뇌가 거의 잠들어 있고 뇌파가 이제 알파파, 세타파로 내려가 있어 가지고 자기 영혼의 찰나에 그 귀신이 포착이 돼 가지고 이렇게 이게 잠결에 가위 눌렸을 때는 이 영체가 탁 순간 비쳐요.
그럼 되게 뭐 시커먼 그림자 같이 그렇게 많이 비춰지지요. 또 하나는 보면은 특이한 게 비슷한 시간만 되면은 가위 눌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밤 열두 시만 되면 가위 눌린다든지, 새벽 두 시만 되면 가위 눌린다든지, 꼭 그 가위 눌리는 시간도 거의 어, 매일 일정한 경우가 많은데, 그게 이제 그 귀신이 그 시간에 활동하면서 힘을 쓰기 때문에, 그 자기를 덮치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 많이 눌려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생각하면 대개 이런 경우는 귀신이 직접 와서 가위를 누르는 거다 판단하시면 되고요. 어, 스트레스로 인해서 가위 눌림이 생길 때는 자기가 현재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걸 알잖아요. 그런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 잘 때 가위에 눌린다 이러면 이거는 거의 스트레스 요인이에요. 뭐가 보이지도 않고 뭐 가위 눌리는 시간도 일정치도 않고 이럴 때는 스트레스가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날 그날 심신 상태에 따라서 이 가위 눌림 현상이 스트레스로 오는 이 시간대가 다르고, 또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뭐가 자기를 누르고 있는 거를. 그래서 이런 경우는 스트레스니까 이 스트레스로부터 좀 마음이 벗어나면 가위 눌림 현상은 자연적으로 없어지고, 그런데 가위 눌림이 귀신이 누를 경우에 그 귀신이 또 어떤 귀신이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나하고 또는 우리 같이 사는 우리 가족하고 전생 인연이 있을 때, 그러면 이거는 인연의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나로부터 떠나지 않고 늘 내 곁에 머무르면서 가위를 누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인연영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인연이 없는 영혼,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우연히 내가 눈에 띄어가 달라붙은 귀신 같은 경우에는 이 주문을 읊어가지고 가위를 눌릴 때 한번 쫓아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싹 사라져요. 인연이 없는 귀신일 경우에는. 그러면 인연이 있는 귀신인 경우에는 이게 진언을 열심히 읊으면은 일단 가위 눌림이라는 현상에서는 벗어날 수 있는데, 자기 신변에 늘 머물고 있는 거는 저 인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지요. 어쨌든 가위 눌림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근데 가위 눌릴 때는 한참 자고 있는 때라 가지고, 이게 깨어 있을 때는 자기가 뭐 이것저것 할 수 있어 가지고 그렇지만은 자고 있다가 갑자기 가위 눌려 가지고 손발도 꼼짝 못하고 막, 어, 숨도 쉬기 어렵고 이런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어, 만트라 가운데에서도 가위를 막 눌리고 있을 때 아주 짧은 만트라라 해야 돼요. 길게 긴 만트라는 발음하기도 어려워, 이게 가위 눌리고 있을 때는. 음, 그래서 이 가위 눌리면 또 저기 뭐 특별한 뭐 신령 체질자, 그러니까 영매 체질 그런 사람만 눌리냐면 꼭 그렇지는 않아요. 음, 그냥 보통 체질의 사람들도 많이 그렇게 어, 겪어요. 그래서 어, 이 영적인 이런 원인으로 가위를 누를 때 이제 할 수 있는 진언은 한 세 가지 정도만 알려드리면요. 우선 자기 전에, 자기 전에 하기에 제일 좋은 진언은 광명진언입니다. 광명진언을 읊고 자면은 일단은 내가 이 가위 눌리는 그 가능성, 기회를 줄이는 거예요. 광명진언은 자기 영혼의 밝음을 드러내 가지고 귀신이 마음에 속 들어가 달라붙지 못하게 하는 역할도 많이 하니까 광명진언을 읊는데요. 어, 두 손으로 자기 두 발을 잡고 앉아 가지고, 그러니까 몸을 좀 둥글게 말아야 돼요. 두 손으로 앉아가 두 발을 잡으면은 몸이 둥그러지잖아요. 이렇게 둥근 모양을 만들어야지, 이 원형이라는 것은 힘을 밖으로 방사할 때 이 골고루 힘이 다 퍼지잖아요. 똑같은 힘의 강도로. 그래서 이 원형으로 해야지 이게 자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그 밝음이 뿜어져 나오니까, 책상 다리로 해가 앉아가지고 어, 가부좌로 해가 앉아가 두 발을 잡고 어, 각자 한 손에 한 발씩 잡고 광명진언을 읊는데, 이 광명진언을 어떻게 읊느냐 하면은 길게 노래를 부르듯이 세 번을 읊거나, 그러니까 가락을 붙여 가지고 옴 마무기 아무가 바이루 차나마무드라마니 파드마 즈바라 브라바르 타이야훈, 이렇게 세 번을 크게 읊고 주무시면 돼요. 안 그러면은 아주 빠르게 스무 번을 한숨에 읊고, 이게 둘 중에 아무거나 해야 돼요. 스무 번. 한 번 숨에 스무 번을 쫙 읊는 거예요.
숨 한번 들이쉬고 이제 내쉴 때까지 스무 번을 읊는 거예요. 요거는 조금 연습이 돼야 되겠죠. 숨 한 번에 스무 번을 최대한 빠르게 읊거나, 안 그러면 노래 가락으로 세 번 크게 읊거나, 어, 이렇게 하고 자면은 어, 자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가위 눌림으로 죽은 사람은 없어요. 그것도 신기하죠. 그러니까 가위 눌렸을 때 막 꼼짝 못하고 온몸이 마비된 듯이 공포감을 느끼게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가위 눌림으로 죽는다는 건 없으니까. 어, 요렇게 자기 전에는 광명진언을 활용하고, 이제 자고 있을 때 가위에 눌렸다. 그러면 요때 손발이고 몸은 못 움직이니까 실제로 움직일 수 있는 건 입밖에 없어요. 어, 그죠? 마, 말소리는 낼 수 있어. 음, 하고 신음도 내잖아. 말소리는 낼 수 있어. 그러니까 어, 요때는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돼요. 이 귀신이 내를 막 누르고 있는데 걷다 대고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을 집중적으로 읊으면 귀신이 싹 달아나 버립니다. 이게 가위 눌릴 때 옴마니 맘면 맘마니 맘면 옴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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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면 맘 어, 요거 일 분도 안 걸려요. 귀신이 달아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옴마니 반메훔이 뭐 온갖 거창한 의미가 많이 붙어 있지만 실제 당장 효과를 나타내는 거는 퇴마입니다. 원래 옴마니 반메훔이 퇴마진언이에요. 그러니까 악령을 쫓는 진언이에요. 그래서 옴마니 반메훔을 이렇게 눈 감고 집중적으로 좀 읊으면 싹 사라지고 가위 눌리면서 벗어납니다. 이것도 긴데요. 그러면은 어, 두 단어 호신진언 옴치리 몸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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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보면 싹 달아나요. 그러면은 어, 가위 눌림에서 어, 벗어나집니다. 그러니까 인연이 없는 경우, 그런 귀신 같은 경우 싹 달아나면 그 다음 날부터는 가위에, 가위 눌림에 안 걸리고, 이제 인연이 있는 귀신이라도 가위 눌림 그거는 안 해요. 그래서 자기 전에는 광명진언, 그 눌림을 당하고 있을 때는 관세음보살 육자 대명왕 진언인 옴마니 반메옴이나 호신진언인 옴치림, 어, 이 주문을 집중적으로 입으로 외우면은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어, 이걸로 충분히 돼요. 왜냐하면 제가 어, 가위 눌리는 사람들한테 이 주문을 하라고 그래가 실제 다 효과를 봤으니까 검증된 거예요. 이건 이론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가위 눌림이라는 현상 자체도 의학적으로 설명을 못 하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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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현상 자체도 과학을, 과학 차원을 넘어서 있는데 과학적인 이유만 자꾸 찾다가는 계속 당하는 수밖에 없어요. 과학은 과학으로, 비과학은 비과학으로, 물질은 물질로, 비물질은 비물질로 이렇게 핀트가 맞게 상응을 시켜야지 거기서 오는 구속으로부터 벗어나지. 어, 아니 영혼이 덮쳤는데 그 사람한테 씌어가지고 그 사람이 막 이상한 짓을 해. 그 뭐 영혼을 쫓아내려면 영적인 힘을 동원해야지 쫓겨나지, 기나 물질적인 힘을 동원하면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귀신 신 사람한테서 귀신 쫓아낸다고 몽둥이로 막 두드려 패다가 사람 잡잖아요. 그런 사고 일 년에 몇 번씩 일어나요. 아니 비물질을 물질로 상대를 어떻게 해요? 어, 이런 황당하고 답답한 어, 사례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귀신이 가위 눌릴 때 대응할 수 있는, 온몸이 마비됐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은 이 주문밖에 없어요. 간단하지만 효과 이백 퍼센트니까 어, 이 주문으로 아, 해보시면 알아. 신기하게 좀 누르다가 귀신이 싹 달아나 버려요. 그럼 뭐 서서히 풀려요. 음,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져요. 어, 그래서 이걸 활용하시라. 음. 가락을 붙여가지고 옴 마무기 아무가 바이루 차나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브라바르 타야훈. 옴 마무기 아무가 바이루 차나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브라바르 타야훈. 옴 마무기 아무가 바이루 차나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브라바르 타야훈. 옴마네 맘면 맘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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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면 옴치리 몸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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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치리 몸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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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치리.
옴마네 맘면 맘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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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면 옴 마무기 아무가 바이루 차나마무드라마니 파드마즈바라 브라바르 타이야훈. 옴치리 몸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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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치리.